자기야. 뭐해? 응? 아, 바빠? 그래? 오래 걸릴 것 같아? 오래? 아니, 심심해서 나 놀아주면 안 돼? 그거 조금만 있다가 하고 나 놀아주면 안 돼? 바빠? 안 돼? 놀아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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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싫어. 방해할 거야. <laughs> 아, 놀아줘. 알았어. 미안해. 안 할게. 왜? 하지 말라며. 안 삐졌어, 뭔 소리야. 안 삐졌어. 이래야 되는 거 나도 알아. 때 안 쓸게. 아니, 근데 그거 지금 해야 되는 거야? 아니, 안 삐졌다니까. 나 안 삐졌어. 아무튼 안 삐졌어. 아, 그만해. 하지마. 하지마. 저리 가. 아니, 가지마. 아, 나랑 놀자. 지금 바로 해야 되는 거 아니고 다 알거든. 아, 놀아줘. <laughs> 놀아달라니까. 응? 하던 것만? 얼마나 남았는데? 5분? 5분 너무 긴데. <laughs> 5분 너무 길어. 얌전히 기다려볼게. <laughs> 이거 많이 어려워? 아니, 어려운 거면 더 멋있잖아. <laughs> 자기야, 자기야. 집중하는 거 너무 섹시한 거 아니야? 알았어, 안 괴롭힐게. 아니, 뭐, 아니, 그건 내 잘못 아니야, 근데. 자기가 집중하는 게 너무 섹시해서 그래. 내 잘못 아니야. 나는 방해하고 싶어서 방해한 거 아니야. 음, 집중하고 있는 게 너무 섹시해서 참을 수가 없었어. <laughs> 와, 집중하는 거 봐. 어떻게 저렇게 빨리. 자기야, 5분 지나지 않았어. 아직이야? 알았어. 나 심심한데. 그러면 나 옆에서 그냥 가만히 있을 테니까 집중해야 돼. 응. 아, 왜 나 아무것도 안 하고 있잖아. 쳐다보는 거는 내 맘이지. 나 그냥 여기서 쳐다봤는데. 아니, 나 옆에서 쳐다봤어. 아니, 그게 방해야. 나 방해 안 했어. 그냥 예쁜 얼굴 쳐다본 거야. 너무 예뻐서 일 끝내면 바로 그냥 뽀뽀 갈겨버리려고. 응. 아, 빨리 해. 나 기다리고 있잖아. 응? 아유, 뭐, 아, 알았어. 가만히 있을게. 아무것도 안 할게. 그냥, 응, 손 대로 뒷짐지고, 나 눈도 감고, 가만히 있을게. 아무것도 안 할게.
깜짝이야. 아니, 실눈 한 번 떴는데 뭐야 이거. <laughs> 아니, 나를 왜 쳐다보고 있어. 놀랐잖아. 아니, 나 진짜로 눈 감고 있어. 확인을 왜 해? 방해 안 한다니까. 나 진짜 못 믿네. <laughs> 아니, 내가 뭘 괴롭혀. 아니, 그냥 좋아서 그런 거지. 너무 좋아서. 자기가 너무 좋아서. 아, 알았어. 눈 감고 있을게. 응? 왜 나 눈 감고 있는데? 응. 아, 왜? 나 아무것도 안 하고 있어. 나 진짜 아무것도 안 하고 있어. 쳐다보지도 않고 있고, 눈도 감고 있고, 어? 그리고 저, 손도 완전 봉인. 막상 안 하니까 나 생각나지 막. 응? 그치? 그치? <laughs> 아니, 조금만 있다 하자, 그러니까. 응? 조금만 있다 하자. <laughs> 오래 놀아달라고 안 할게. 그냥 나는 자기랑 꽁냥꽁냥 조금만 하다가 갈게. 충전만 하고. 미안해, 내 멋대로라. 근데 이건 양보 못해. 절대 못해. 응. 음. 이러고 꽉 끌어안고만 있어도 충전돼. 이쁘다. 엄청. 음. 좋아. 음. 응? 음. 왜? 응? 아, 가만히 있어봐. 응? 이러고 있자. 뭐가 위험해? 나 하나도 안 위험해.
아, 네, 나 말고 자기야. 왜 위험한데? 냄새를 왜 맡아? 아니, 내 살냄새. <clears throat> 아니, 왜 그럴까? 왜 자꾸 숨이 거칠어질까, 자기야? 그거 아닌데? 나 이거 아닌데, 이거. 나 뭘, 나 아무것도 안 했어. 내 탓이야, 나. 자, 잠깐만, 자기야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나, 도망가, 도망가. <laughs>